자, 이제 백오십칠 페이지 평균값 정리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이 평균값 정리는 롤의 정리에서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고, 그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의 좀 차이점까지 좀 생각을 하면서 배우면 좋겠어. 근데 평균값 정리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걸 의미해. 그래프상으로 보면 우선 당연하게 이 에프엑스는 모든 점에서 닫힌 구간에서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모두 연속이고, 닫힌 열린 구간 A, B에서 모든 점에서 이렇게 미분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부드럽게 이어지는 이런 곡선일 때, 이때 A와 B를 잇는 이런 직선 있잖아. 이 직선의 이 기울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즉 평행 이동하면 똑같은 걸 찾을 수 있겠지. 이렇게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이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이 접점, 이 C가, 혹은 또 아래로 내려가 보면 여기에서도 기울기가 같은 이 C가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이상은 존재한다. 이게 바로 평균값 정리라는 거야. 뭐라고? 이 양끝점을 이었어. 이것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와 이 같은 기울기를 갖고 있는 이 접점, 그죠? 씨원, 씨투가 반드시 A, B 사이에 하나 이상은 존재한다. 이게 바로 평균값 정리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전제 조건이 있어. 뭐라고? 첫 번째 평균값 정리, 뭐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어야 돼. 이 에프엑스가 연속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 열린 구간 A, B에서 모두 미분 가능해야 돼. 이거일 때, 자, 그 기울기, 양끝점의 기울기, 즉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 값이, 그죠? 요 값과 같게 하는 어떤 같게 하는 미분계수 f prime c 값이, 요 c가 ab 사이에 ab 사이에 구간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이게 바로 평균값 정리라는데, 이 그래프 자체도 외워두시고 이 내용 자체 당연하게 기억해놔야겠지. 그래서 평균값 정리는 아까 롤의 정리는 뭐였어? 이렇게 해서 이 값이, 함수값이 같았잖아. 그래서 얘랑 평행한 직선이, 그죠? 이렇게 직선, 그러니까 평행한 점을 만드는 그, 그러니까 그 평행하는 x축과 평행하는, 즉 미분계수가 영인 점 C가 적어도 하나가 존재했다면, 이게 함수값이 같아서 이게 영을 만드는 점이 존재했다면, 이번에는 함수값이 달라서 기울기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 기울기가 같게 되는 그 C점이 적어도 하나 A, B 사이에 존재한다, 이 얘기야.
이게 바로 차이점. 그러면 이걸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볼 건데 이 증명 과정에서 롤의 정리가 들어가는데, 자, 이제 증명하기 전에 단 전제 조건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이제 나올 에프엑스, 지엑스 모두 다, 자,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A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한 거야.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증명을 하는 거야. 그러면 자, 하나 그래프를 그려볼게. 이것을 에프엑스라고 할 거야. 선생님이 요 그래프를 y는 에프엑스라고 할 것이고, 자, 이 두 개의 양끝점을 이은 이 직선을 y는 지엑스라고 해볼 거야. 그러면 자, 요, 요 점을 x는 a, 똑같이 얘도 x는 b 이렇게 둘 거야. 그러면 이때 지엑스의 기울기를 m이라 하면 m은 어떻게 나온 거야? m은 기울기니까 자, b에서 a를 뺐어. 그치? 그럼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이렇게 뺀 값과 같게 되겠지. 됐죠? 그러고 나면 자, 이제 지엑스의 그 그래프를 구해볼 건데 기울기가 m이라고 했으니까 m이고 이 지엑스는 A점과 에프에이점을 지나잖아. 그치? A점과 에프에이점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바로 지엑스인 거야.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내가 어떤 걸 이용할 거냐면 롤의 정리를 이용할 거거든. 그래서 새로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를 정의할 건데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함수야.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가 아까 뭐라 했냐면 그냥 H, 에프엑스는 그냥 구한 게 없으니까 에프엑스 주고 지엑스를 이렇게 놨잖아. 얘를 여기에 대입해 볼 거야. 그러면 봐라. 마이너스 m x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자, 이 새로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어떻게 됐냐 봤더니 F, 에이치에이 값을 구해볼 거야. 에이치에이를 구해봤더니 여기다 a를 넣어봐. 여기다 a를 넣어봐. 여기다 a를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어차피 영이니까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값이 몇이 되는 거야? 영이 돼버리지. 영. 그래서 에이치에이가 영임을 알 수 있어. 그죠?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b를 넣어볼 거야. b. b를 넣어볼 거야. 그러면 에이치비는 에프비에서 자, b를 넣어. m 뭐야, 여기 b-a, 그치? 여기에 b를 넣어. 얘는 fa 그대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이 m이, 이 m이, 요 m이, 자, 요 m이 b-a분의 에프비-에프에이니까 여기다가 b-a를 이렇게 곱한 꼴이잖아. 이 뒷꼴이 뒤에 있는 요 식이 곱해버리면 결국 얘는 에프비 마이너스 없어지니까 b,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여기다 넣은 거야. 에프비 마이너스 대신 이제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에프에이, 그치? 그럼 요 값도 결국에 비비 없어지고 에이에이 없어져서 결국 에프비도 영임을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에이치비도 영이다. 왜요, 선생님? 아, 이걸 뭐 대입해도 되지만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 이 H, 이 G, 지엑스를 다른 꼴로는 M, X 마이너스 B 플러스 에프비라고도 할 수 있잖아. 그럼 여기다가 B를 넣어버리면, 여기다 B를 넣어버리면 결국에 어떻게 된다? 이 값도, 이 값도 대입하면 전체가 사라지는 에이치비가 영이 되는 값이 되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어요? 그럼 모르겠으면 이거 다시 한번 질문해. 요 부분을, 요 부분은 어떻게 한다고? 요 부분이 여기 M에 있어. 거기다가 B-A를 곱하면 여기가 에프비 플러스 에프에이가 되니까 요거 다 정리해보면 결국 에이치비가 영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자 봐라. 롤의 정리에 의해서 따라서 롤의, 롤의 정리에 의해 에이치엑스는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 가능하고 하고 뭐 F, 에이치에이는 에이치비랑 이렇게 같잖아. 이거 이므로, 이므로, 이므로 롤의 정리에 의해서 이 양끝점이 같게 되므로 결국 H prime C가 영이, 이 C는, C는 구간 에이비 사이에 에 사이에 적어도 하나, 하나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어. 그러고 났더니 어? H prime C를 구해봐야겠구나 이 뜻인 거야. 그래서 H prime을 구해봤더니 자, 요거야. 요거 미분할 거다. 요거 미분. 그러면 이 에이치씨는 H prime X는 F prime X에 자, 없어져 마이너스 M 나머지는 나머지는 상수니까 다 영이 된 거야. 이렇게 되고 h prime c를 구한다 했으니까 얘는 h prime c는 f prime c에서 마이너스 m 이렇게 된 건데 이게 항상 롤의 정리에 의해서 뭐가 영이 됨을 밝혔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결국 아 따라서 f prime c는 뭐가 m을 만족하는, 즉 f prime c가 m을 만족한다? 즉 기울기와 같게 되는 미분계수 c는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가 존재함을 알 수가 있다. 이 얘기인 거야. 요렇게 이게 다시 한번 내려와서 써주면 되겠다. 이렇게 여기까지 됐습니까? 무슨 말이야? 그래서 결국 어떻게? 얘는 평균값 정리는 결국 롤의 정리에 의해서 뭐 양끝점을 같게 하는, 함수값을 같게 하는 이 롤의 정리에 의해서 양끝점이 같으니까 f prime c가 영을 만족하는 그 c는 반드시 존재하고 h'을 이제 실제로 구해봤더니 이런 값이 나온 거야. h'은 아까 에이치엑스를 미분한 요 값이고 거기다 c를 대입하니까 h'c는 f'-c m이 결국 영이 되어서 f'c가 m인 그 c점을 어, 찾아낼 수 있다. 존재한다. 이렇게. 증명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엄청 꼼꼼하게 꼼꼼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시고 반드시 증명해 보도록 하시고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평균값 정리의 활용, 요거는 뒷페이지는 좀 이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